일로 와. 어서 먹어. 넌 왜 밥도 안 먹고 어슬렁거리니? 이 녀석. 응? 밥 먹어. 넣어놨으니까. 넌 누구니? 넌 누군데 겁도 없이 여기 있니? Yulmoo가 어디 갔니? 아이, 미미. 응, 응, 응. 잠잤어? 어, 일로 올라와. 아이고, 잠잤어요, 우리 미미. 밥 먹어야지. 응. 일로 와. 굴르지 말고. <laughs> 안 굴러도 돼요. 이뻐요. 미미, 밥 먹자. 응, 밥 먹어. 응, 하나 먹어. 빨리 먹어. 가서 먹어. 아우. 사료 먹었니? 딴 데서? 아유, 그만 <laughs> 굴러도 돼. 이뻐, 우리 미미. 응. 예? 뭐 먹질 않고 그래. 빨리 먹어. 응?
야야야, 지렁이 왜 그래? 유자. 아유, 율무가 어디 갔지? 일로와. 율무야. 율무야. 어? 아이고, 우리 율무 살아있었네. 밥 먹으러 가자. 너 어디 갔었어? 응? 집에 좀 붙어있지. 왜 이렇게 나다녀? 가자. 행운아, 와서 먹어. 행운이도 많이 먹어. 안 먹고 그래. 너 왜 안 먹니? 일로. 코코 뭐 하는 거지? 응? 뭐야? 왜 갑자기 애교를 부리고 그래, 니가. 안 어울리게. 안 어울리잖아. 코코야, 더 먹어. 우리 나나, 나나, 이쁜이 나나, 나나나. <laughs> 잘 놀고 있어. 응. 먼저 나가지 말고 나가. 털이 이제 너 누가 물어뜯니? 너 군데군데 빵꾸가 났어. 털이. 어디 가서 어떤 놈이 물어뜯나? 응, 아파. <laughs> 여기도 빵꾸 났고. <laughs> 히. 놀고 있어. 별이야. 일로와, 별이. <laughs> 에이, 눈인사 하는 거야, 눈인사. 우리 별이가.
잘 놀고 있어야 돼. 먼데 나가지 마. 율무야, 일로 와. 유자, 율무 또 어디 갔니? 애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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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옹. 안녕. 잘 놀았어? 율무는 어디 갔어 이제? 바람났니 율무? 율무야, 빨리 와 율무. 야옹. 에? 정상으로 왔는데? 응? 정상이 됐냐 어떻게? <laughs> 율무야, 털이 왜 다시 나왔지? 자, 너도 먹어주자 이제. 아이고 모기들 했다고. 식사 끝. 잘 먹었어? 잘 놀고 있어요. 때 되면 내려와지 너. <laughs> 너 왜 안 내려오고 그래 이놈의 새끼. 응? 때 되면 내려와야지. 아유, 빨리 먹어 미미. 아유, 우리 미미 비 많이 왔을 때 뭐 했어 어제? 잘 숨어 있었어 미미야? 빨리 먹어. 나나. <laughs> 나나도 왔어요. 많이 먹었어? 눈 구겼네 우리 미미. 예쁜 미미. 애옹 애옹 해봐. 애옹 애옹. <laughs> 매옹 매옹. <laughs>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요. <laughs> 미미가 제일 예뻐. 아빠가 봤을 때 객관적으로 제일 예뻐. 진짜 진짜.
우리 미미가 제일 예뻐요. <laughs> 밥만 잘 먹으면. 아우, 더워라. 비가 와도 덥네요. 미미 뭐하고 놀았어요? 응? 미미야. 왜 또 먹다 말고 그래, 나는? 응? 나나? 다 먹었어? <laughs> 일로와, 이쁘나. 귀요미. <laughs> 여기서 놀아. 자꾸 내려가지 말고. <laughs> 너는 왜 그래? 응? 핵여사. 핵여사. 다리는 괜찮은 거냐? 아유. 엄마 옆에 꼭 붙어 있어. 딴 데 가지 말고, 별이. 코코아처럼 꼭 붙어 있어. 애기 좀 잘 봐. 응? 형나. 코코가 벌써 엄마만 해졌네. 엄마보다 더 크네. 먹어. 뭘 봐? 너 왜 엉거리 있어? 응? 별이야. 별이는 왜 엉거리지? 왜 엉거리고 있어? 왜? 이리 와, 밥 먹어. 미미 어디 있어? 일로 와, 미미. 예, 미미. 빨리 와. <laughs> 잘 놀았어? 나는 같이 안 있니? 밥 먹자, 어? 뭐하고 놀았어, 우리 미미? 코코는 여기 어째 올라왔어? 코코야.
뭘 그래 묻혀서 다니니? 코코야. 얼굴에 뭘 그래 묻혀서 다녀. 여기서 놀아. 밑에 가지 말고. 나 미미도 여기서 놀아. 응? 응, <laughs> 우리 미미. 수다쟁이. 응. 아유, 예쁘다, 우리 미미. <laughs> 미미야. 야옹. 만지지 마. <laughs> 놀고 있어. 율무야. 일로와, 율무. 율무야. <laughs> 에용. 유자야. 아웅. 아, 빨리 와. 아유, 배고팠어? 빨리 가자. 유자. 유자야. <laughs> 유자야. 아유, 잘 놀았어? 둘이? 어디 안 나갔네. 많이 먹었어? 응. 멀리 나가지 말고. 많이 먹었어, 유자야? 아이고, 이쁘니. <laughs> 시원해지면 놀자. 더워서 힘들다. 자. <laughs> 응. 너무 밥을 안 먹고 그래. 응? 어디 갔다 왔어? 응? 밥 때 되면 딱딱 와야지.
네가 자꾸 쫓으니까 애들이 안 오잖아. 이 녀석. 잘 먹어놓고 왜 앵앵거리고 있어? 응? 이놈들. <laughs> 밥 먹어. 밥 먹어. 너 왜 아침부터 앵앵거리는데? 이놈아. <laughs> 누나, 누나. 밥 먹어. 모기, 모기. 너 누가 누나한테 그러래? <laughs> 요놈. 별이야. 많이 먹었잖아. 배고파 또? 응, 우리 별이. 왜 때려? 아. 빨리 와. <laughs> 에. 유자는 어디 갔니? 에. 에휴, 잘 놀았어. 에. 아이고, 걸어가자, 율무야. 걸어가자, 좀. 일로와, 유자. 에. 밥 먹자. 이리 와. 어서 먹어.
뭐 놀았어, 나나. <laughs> 별이는 어디 갔니? Yuja, Yulmoo야, 일로와. Yulmoo야, 쏘 먹어, Yuja. 가자. 미미야, 에옹, 에옹. <laughs> 안 굴러도 돼. 우리 미미 깨끗해졌네. 응, 미미야. 어서 먹어, 미미. 별이야, 야옹. 형하고 잘 놀고 있어? 어서 먹어. 이놈들. 동생 어디 갔어? 코코야. 응? 코코 동생 어디 갔어? 별이야. 동생은 어디 갔니? 너네 동생. 응? 우리 막내 왜 안 보이니? Yulmoo야. <laughs> 왜 올라와 있어? 일로와, 가자. 응. 아이고, 우리 Yulmoo도 좀 말랐네, 이제. Yuja야. 응. 아이고, 걸어가야지. 길 막으면 어떡해. 가자, 먹으러. 빨리 와. 두리번거리지 말고. 안 먹어? 뭐 얻어 먹었어? <laughs> 일로와, Yuja. Yuja 안녕. 에용. 밥 먹자.
털도 분상으로 왔는데. 먹어. 아이고, 깨끗이도 먹었다. Yulmoo, 먹튀하냐, 먹튀? 엥? 왜, 나나, 왜? <laughs> 저 뭐하고 있어, 둘이? 넘어가자. 아이고, 잘 피해 있었어. 풀을 싹 빼줘야겠네. <laughs> 에용. 아이고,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, 일로와. 가지마. 나. 코코야. 코코. 일로와. 이거 먹어. 밥 먹는데 시끄러워. 잘 숨어 있어. <laughs> 저 산에 올라가 있어. 응.